네, 안녕하세요. 네, 코로나 확진자가 수도권에서 급증하고 있어서요. 사실 지난번 삼월하고 이월 달에는 대구를 중심으로 이제 집중됐기 때문에 저희가 좀 자중을 하면서 온라인, 오프라인을 경험했습니다. 요번에도 이제 저희가 조금 사태의 추이를 지켜보고 방학 수칙을 조금 더 이제 재정비하는 과정에서 요번 한 주는 이렇게 온라인 예배만으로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이제 오프라인 예배와 온라인 예배는 항상 병행될 예정이니까요. 음, 힘들고 어려운 와중이지만 함께 기도하면서 이 시간을 이겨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음, 이렇게 온라인 예배로 할 때 저희가 조금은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 따라왔던 진도보다 조금은 다른 개념을 한 번 더 흡수하고 말씀의 진도를 따라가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요번 주에는 제가 비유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여러분 이 책을 보시면 예수의 비유 더 읽기가 있죠. 이건 예전에 저희가 같이 성경 공부를 나눴던 부분인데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 어떨까 하는 마음에서 오늘 예수님의 비유 중에 대표적인 마가복음과 마태복음에 등장하는 한 다섯 가지 비유에 대한 해석을 원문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면서 그 의미를 도출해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히브리서를 여러분 저희가 읽고 있으니까 조금 드는 생각이, 히브리서는 사도 바울 계열의 사람이 성령의 영감을 받아 썼기 때문에 어, 예수님에 대한 간접 설명이잖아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 대한 해석이죠, 이제. 그런데 그러면 이제 우리가 간접 설명을 듣고 나면 예수님에 대한 이제 직접 설명이 필요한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 예수님에 대한 직접 설명 중에 가장 그 인사이트를 주는 그 부분이 바로 전 비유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은 요 비유에 대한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다시 한번 좀 환기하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내용은 이걸 볼게요. 혼인잔치 비유. 이거 여러분 좋아하시는, 뭐, 좋아하실지 모르겠는데, <laughs> 네, 혼인잔치 비유에서부터 한번 말씀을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 책이 있으신 분은 책을 보셔도 되겠는데, 책이 없으신 분은 제가 본문을 그냥 말씀을 드릴게요. 마가복음 이 장 십구 절하고 이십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이 장 십구 절하고 이십 절에 이게 나와요. 뭐 간단히 한글 번역을 읽어드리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 금식할 수 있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금식할 수 없다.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 금식한다. 자, 금식에 대한 내용이고, 여기에 대한 전면적 설명이 있는 것은 그 바리새인들이 질문한 거예요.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을 안 합니까? 그러면 이게 십팔 절 말씀인데, 십팔 절 말씀에서 당신의 제자들이 금식하지 않느냐라고 물었을 때 그 금식은 형식의 금식이라는 거죠.
그 그때 당시에 율법의 금식이고, 예수님은 그 율법의 금식이 본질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외에 다른 복음을 먹지 않는 것이 진짜 금식이다라는 그 본질의 금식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이 비유를 사용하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 믿음의 바탕 위에서 이 십구 절하고 이십 절을 해석을 해볼게요. 먼저 여기 혼인집 손님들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원문을 읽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οἱ υἱοὶ τοῦ νυμφωνός, 신부방의 아들들이라고 번역이 돼요. 그러니까 말이 좀 이상하죠. 신부방에 왜 아들들이 있을까요? 이 번역 자체가 사실은 넌센스예요. 그러면 뭐 이 신부가 뭐 재혼 여성을 말하는 거냐? 이제 그런 의미가 아니라 예수님의 비유에는 영적인 의미를 담은 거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여기 십구 절에 혼인집 손님들이라고 번역된 부분이 신부방의 아들들이라고 번역이 되는 게 맞고, 신부방의 아들들이라는 해석은 신부는 곧 그리스도인 예수의 신랑이신 그 예수를 받아들이는 우리를 말하는 것이고, 우리의 아들들이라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말씀의 씨앗과 뿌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게 이 혼인집 손님들이란 부분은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는 신부된 우리의 말씀 토양, 말씀 뿌리. 그런데 자, 이 말씀 뿌리인 신부방의 아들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능력이 없다라고 해요. 자, 함께 있다라는 이 개념을 좀 이해를 해볼게요. 신랑과 함께 있다라는 개념은 이렇게 어, 일체가 되었다. 그러니까 내면적으로 깊이 흡수가 됐다. 이런 뜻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표면적으로 그냥 겉모습으로 같이 있다라는 뜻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세요. 신랑과 함께 있을 때 금식 못한다. 금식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 이 뜻은 본질의 금식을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바리새인의 제자들이 금식에 대해서 질문을 했을 때 그들이 생각하는 그 금식이 율법의 금식, 형식의 금식임을 여기서 밝혀주고 있는 거예요. 자, 신부방의 아들들이라고 상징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야 될 말씀 뿌리를 갖고 있는 우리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의 육화이신 신랑 그리스도를 생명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형식과 그냥 겉모습으로 받아들이고 있다면 그거는 여기 십구 절에서 설명되고 있는 신랑과 그저 겉모습으로만 함께 있다라는 암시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 거기서는 금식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형식적으로 금식을 실천한다 하더라도 그 금식은 의미 있는 금식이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러면 진짜 의미 있는 금식이 뭐냐? 이십 절에서 설명을 한 거예요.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한다.
우리가 이거를 대표적으로 이제 주석서나 성경의 해석을 보게 될 때 그 예수님의 어떤 십자가 처형의 사건으로 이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슬퍼서 금식을 해야 된다. 지금은 예수님이 살아있을 때 함께하기 때문에 금식할 이유가 없다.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그렇게 해석하셔야 되는 게 아니라 신랑을 빼앗긴다라는 개념의 이해를 가지면 조금 새로워질 것 같아요. 무엇이냐? 신랑을 빼앗긴다라는 개념이 뭐냐 하면 아파르데 아프 아우톤 호 님피오스, 신랑이 그들로부터 옮겨지는 날이 올 것이다. 이 아파르데라는 단어가 동사가 음, 뺏긴다라는 의미로 쓰이는 경우는 많지 않고요. 본질적으로 이 아파르데라는 동사는 옮겨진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신랑이 옮겨진다라는 뜻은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아까 십구 절에서는 겉모습과 표면적으로 함께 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엠마오 도상으로 가는 두 제자의 말씀 비유를 우리가 연상을 해보면은 엠마오 도상으로 가다가 예수님이 모세로부터 지금까지 있었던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말씀으로 세세히 풀어주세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말씀으로 풀어지는 것을 통해서 영적인 눈이 떠요. 그게 옮겨지는 행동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신랑이 빼앗긴다라는 것을 원문으로 해석하면 신랑이 그들로부터 옮겨진다라고 하는데, 그들이라고 상징되는 거는 바로 신랑과 표면적으로 겉모습으로 함께 있는 상태를 뜻하는 것이고, 그렇게 겉모습과 그냥 옆에 있는 모습으로 있었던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외면에서 내면으로 파고들어서 변화를 시키는 그 옮겨지는 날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면 그때 비로소 우리는 다른 복음을 먹지 않는 진정한 본질의 금식을 할 수 있게 된다. 이게 바로 혼인집 비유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정리를 해드리면 이 당신의 제자들이 왜 금식 안 하느냐라는 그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은 현상 금식이 금식의 본질이 아니라 다른 복음을 먹지 않는 영적 금식이 금식의 본질임을 이 말씀을 통해서 밝혀주시는 거고, 신랑을 빼앗긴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예표하는 그 맥락이 아니라 우리가 십자가 사건을 망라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총체적으로 묵상을 했을 때 나타나게 되는 비로소 다른 금식을 먹지 않을 수 있는 금식이 이루어진다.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 우리는 매 순간 예배를 통해서 금식하는 거예요. 어떤 금식일까요? 형식적인 말씀을 본질의 말씀으로 다시 읽어서 그 말씀으로 다른 복음을 먹지 않게 되는 상태를 지속시키는 게 금식의 본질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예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금식의 본질을 묵상할 수가 있었어요. 하나 더 들어가 볼게요. 같은 마가복음의 사 장 이 절과 구 절 말씀에 있는, 어, 잘 알려져 있는 씨 뿌리는 비유입니다.
자, 씨 뿌리는 비유의 스토리는 여러분 너무 많이 알고 계시는 부분이라 간단하게 설명드릴 수 있겠죠? 자, 씨를 뿌리려는가가 뿌리러 나가서 뿌렸어요, 씨를. 더러는 길가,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 그 다음에 더러는 가시떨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좋은 땅이 제시가 돼요. 자, 여기까지가 스토리고요. 두 가지의 좀 차이를 설명을 드릴게요. 마가복음의 스토리에서는 팔 절에 좋은 땅에 떨어지면서 결실하였으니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가 됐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이 증가가 되죠. 그런데 이제 같은 비유를 담고 있는 마태복음 십삼 장 삼 절하고 구 절에서는 그 반대가 돼요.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결실을 맺었다. 그러니까 뭔가 의도적인 그 밸런스를 맞추는 게 느껴지죠. 자, 그거를 먼저 머릿속에 염두에 두시고 말씀을 풀어보면, 일단 예수님이 씨를 뿌리잖아요. 그러면 씨를 뿌리는 행동에서 이 말씀이 갖고 있는 그 흐름이 있는데, 씨를 뿌리는 부분에서 네. 아, 네, 죄송해요. 네, 다시 한번 갈게요. 아, 네, 좀 이따 다시 한번 할까요? 네.